Alpha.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영상 전공에 재학 중인 이준형이라고 합니다. 제가 FX30을 사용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일단 기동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FX30 crop body에서 오는 그 경량화된 무게, FX30에다가 1635 G마스터 렌즈를 물려서 촬영을 진행하였는데 하루 종일 카메라를 들고 있어야 됐기 때문에 손목에 부담이 없는 카메라를 생각을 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FX30이 정말 뛰어난 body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FX30 같은 경우에는 위에 그 카메라 body에 이제 mount hole이 되게 많이 존재하는데, 그 부분에 관해서 이제 다양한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 있고 카메라 촬영자를 편하게 해주는 인터페이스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FX30 같은 경우에는 CF 메모리와 SD카드 수도 각각 두 개씩 제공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CF카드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데이터 사고가 나면 안 되는 그런 전문적인 현장에서 조금 더 안정성을 제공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FX30과 3가 되게 구성품이 되게 비슷하다 보니까 FX3에 사용하던 액세서리를 그대로 FX30에 사용해도 이상이 전혀 없었고요. FX3나 다른 장비를 사용하셨던 분들도 FX30을 사용하신다면 큰 부담 없이 그 액세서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생 촬영 같은 경우에는 제한된 예산으로 되게 많은 양을 촬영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카메라의 발열 문제 없이 가장 빠르게 쳐낼 수 있는 것 또한 FX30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가볍다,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의견을 많이 들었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가장 큰 기대를 하고 이제 소니에서 카메라를 수령을 했는데, 카메라를 처음 받아서 상자를 열 때까지 이 안에 카메라가 들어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FX30이 어쨌건 crop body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화각이 나오지 않는다던가 뭐 그런 문제점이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있었고, FX30을 사용하고 처음 LCD를 보자마자 그거에 대한 생각은 딱 정말 다 사라졌던 것 같아요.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정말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그대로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잘 나왔었고, 진짜 큰 차이 없는 결과물을 많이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는 FX30이 FX3의 하위 호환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카메라에 FX3엔 없고 FX30에만 있는 장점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FX30이 막연하게 하위 body라기보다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동생 body가 될 수 있고 형 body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에서 촬영을 할 때 되게 인물의 감정을 잘 드러내야 되는, 잘 보여줘야 되는 씬이었는데, 풀 프레임으로 촬영했을 때 오는 게 생생함보다는 어떻게 해서든 필터를 써서라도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서 감성적으로 보여야 되는 씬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큰 장비 없이 FX30에 있는 크롭, 그 센서의 감성적인 부분으로, 부드러운 부분으로 충분히 저는 표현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죽을 거냐면
저희가 그 등대 앞에서 촬영을 진행할 때 실제로 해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져버려가지고 큰 광량을 확보하지 못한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dual ISO를 사용했을 때 약간 저희가 그래도 기본적인 광량만 받쳐준다면은 충분히 노이즈 없이 좋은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dual ISO 2500을 사용하였는데, 그 촬영본을 색보정하는 친구한테 넘겼을 때 되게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노이즈가 100% 사라진다고는 말씀을 드리기 힘들 것 같긴 해요.
수면 밖에는 상공포식자의 위협이
근데 100% 사라지는 그 깔끔한 느낌보다는 아무래도 그 노이즈가 약간 밤이기 때문에 약간 필름룩처럼 껴져 있는 그런 느낌도 또한 감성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눈에
네, 그레인 효과라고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니의 AF 기능은 정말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제가 촬영 감독이고 이 카메라가 기계적인 친구지만 제가 원하는 부분에 딱 AF를 맞춰주는 이 기능이 정말 이 소니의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너 지질이 없지. 2등이 뭐냐고?
시네톤 같은 경우는 조명이 크게 받쳐주진 못하더라도 피부톤이 되게 부드럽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그레이딩을 넣었을 때 무너지지 않는 그런 결과물을 얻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촬영하게 될 졸업영화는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다룬 주제인데요. 자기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들이 사라진 상황에서도 정말 힘들고 슬프지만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솔직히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저희가 가는 로케이션이 사막 부분도 많았고 바닷가 부분, 습기가 많은 부분도 되게 많아서 그런 부분에서 카메라에 조금 이슈가 생기지 않을까? 카메라가 정말 조금이라도 전 뜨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발열이 많이 나지 않았는, 진짜 발열을 잘 잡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볍지만 되게 묵직하고 거대한 친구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크게 저 같은 학생들한테는 조금 추천을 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FX3를 사기에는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고, 그래도 전문적인 시네마 장비를 포기하고 싶지 않은 학생들은 이 FX30이 가장 적절한 선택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꿈은 드라마 촬영 감독이 되는 게 목표를 하고 있고요. 그 목표를 다루기 위해서 되게 다양한 카메라로 접해보고 여러 가지 기술을 접해보고 열심히 하는 학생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FX30이란 카메라를 직접적으로 부딪혀보고 사용해보고 그러면서 FX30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작년부터 소니를 사용해왔기 때문에 소니의 기술력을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가볍고 더 좋은 바디 많이 내줄 거라 믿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